반갑습니다. 훈민정문 제자 김상욱입니다. 에, 완연한 이제 가을이죠, 그죠? 어, 가을입니다. 어, 요새 보니까 그 등산하기도 좋고 또 이렇게 단풍이 또 이렇게 서울은 보니까 단풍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아무쪼록 주말에는 또 이렇게 놀면서 또, 또 우리 재밌잖아요. 문법이라는 게. 또 훈민정문 수업을 또 열심히 들어서 또 영어에 대해서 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또 그런 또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수업 시작하자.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준동사라고 배웠지, 그지? 자, 쌤하고 간단하게 정리만 좀 해보자. 준동사 세 가지가 있다, 그지? 첫 번째가 to 부정사, 두 번째가 동명사, 세 번째가 분사. To 부정사는 아파트가 삼 층짜리이고, 동명사는 아파트가 일 층짜리고, 그리고 분사는 아파트가 이 층짜리라고 했다, 그지? 일 층끼리는 서로 교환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다. 자, 일 층에는 누가 사냐? 자, 일 층에는 우리 명사, 이 층에는 형용사, 삼 층은 네, 부사라고 얘기했지, 했지, 그지? 그러면 동명사는 일 층이니까 당연히 명사, 명사밖에 없지. 그래서 이름도 명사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동사에서 나온 명사다. 그래서 동명사라 그래. 그리고 분사는 이 층. 분사는 이 층이니까 뭐야? 결국은 해석은 니은으로 되는 거. 우리 앞 시간에 배웠는데 동사의 삼 단 변화가 아니고 육 단 변화 있었잖아. 그지? 육 단 변화 중에서 그 다섯 번째 바로 뭐였냐면 능동 진행 분사와 수동 완료 분사가 있거든. 그지? 그거만 잘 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일 층 해석할 때 뭘로 한다? 것. 이 층은 니은, 리을. 삼 층은 뭐뭐 하려고 뭐뭐 했기 때문에 해서 일 층은 것. 이 층이니까 당연히 이건 니은으로 해석된다. 맞지? 그지? 자, 오늘은 우리가 뭘 배우냐면 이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그 의미상 주어라고 있어. 아마 중학교 아마 이 학년 그리고 삼 학년 정도 아이들부터는 아마 의미상 주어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근데 애들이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을 거예요. 어, 나 의미상 주어가 뭔지 잘 모르겠어. 자, 읽어보자. 우리 예전에 품사 공부 일곱 개 칠 층 했고, 그 다음에 형식편 들어가, 형식편 그 니은날 들어가서 어떤 걸 했냐면, 문장의 그 형식편에서 우리가 성분이라고 배운 게 있거든. 딱 네 가지밖에 없거든. 주어, 그리고 서술어, 목적어, 그리고 보어라 그랬지, 그지? 이 네 가지 형식이 있는데 이게 오늘은 필요한 게 바로 주어만 필요하거든. 자, 주어는 해석할 때 뭐 한다 그랬어? 맞아. 얻는, 얻는 이가를 붙이면 된다, 그지? 왜냐면 명사나 대명사에 얻는 이가 붙이면 될 거야. 어, 여기 봐. 뭐 색연필 하나 있다 치자. 색연필은 맞지, 그지? 얘가 주어가 되지. 그리고 분필은 이 주어란 말이야. 이 옷은 또는 이것은 이렇게 다 주어가 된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어, 오늘 배우는 거는 아, 오늘이 비염날, 오늘은 비염날입니다. 바로 의미상, 의미상 주어인데 음, 크게 어려운 거 없거든. 자, 읽어보자. 어떤 게 있냐면 하나 가보자. 뭐, 뭐, 뭘 해야 되노? 자, 간단하게 하자. To play outside is fun. 예를 들면 이런 문화가 있다면 밖에서 노는 것은 재미있다. 자, 이 주어가 어떤 거야? 이게 동사 맞지, 그지? 한 동사는 동그라미 치자. 동그라미. 이게 주어야. 근데 물어봐. 주어가 지금 단어가 지금 to부정사 하나로 치자. 단어가 몇 개야 지금? 두 개지, 그지? 영어는 주어가 길면, 아니, 영어는 어떤 거든 길면 다 뒤로 보내는 성질이 있거든. 그래서 to play outside를 일단 지우고 여기에 뭐가 오냐면 이렇게 it이 오는 거야. 그리고 it is fun, 아까 왜 빠진 거 있지? To play outside. 이 잡히는지 모르겠네. It is fun to play outside. 다시 지우고 다시 한번 써줄게. 자, 이런 게 있다. It is fun to play outside. 자, 영어에서 우리 있잖아. 앞에 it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to 부정사가 들어오잖아. 그러면 앞에 있으면 무조건 가짜 주어라고 생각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리고 to play outside가 이게 진짜 주어거든. 그래서 이걸 갖다 하면 진주어라 그래. 자, 다시 가주어는 가짜 주어를 말하고 진주어는 진짜 주어를 말해. 자, 주어라는 게 뭐야? 얻는 이가가 붙지. 얻는 이가. 봐봐. 밖에서 노는 것은 자, 은 붙었다. is fun. 재밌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잘 봐봐.
오늘 배우는 게 의미상 주어인데, 자, 여기 보면 누가 노는지 알 수 있어, 알 수 없어? 알 수 없지. 그냥 일반인이 주어인 거지. 일반 그냥 보통 뭐 밖에서 노는 건 재밌어. 와, 너무 재밌다. 근데 봐봐. 나는 밖에서 노는 게 재밌다. 내가 밖에서 노는 것이 재밌다. 봐봐, 한글로 써볼게. 내가 밖에서 노는 것은 재미지다. 여기 봐봐. 가 하나 있지. 또 이게 뭐야? 은이 하나 있지. 주어가 몇 개 보여? 맞아. 주어가 두 개 오지. 그래서 내가 라는 말 쓰고 싶어. 내가. 예를 들면 봐봐. 내가 영어로 I잖아. 근데 여기 봐. I, it is fun to play outside. 미국 사람한테 이렇게 말을 하면 아마 의미상은 전달될 것 같아. 의미적으로는. 근데 문법적으로 말이 안 되지. 그지? 주어가 또 왔지. 그지? 이렇게 쓰지, 쓰지 않지. 그지? 자, 그러면 I를 어디 넣을까? 아, 내가 노는 것이니까 여기 한번 넣어보자. 맞지? 그지? 이렇게 넣을 수 있잖아, 우리가. It is fun, I play. 또 말이 안 되지. 이게 주어가 왔지. 이거 또 주어가 오지. 그지? 그래서 이 I를 어떻게 바꾸냐면 요 자리에다가 전치사 for를 써. 그리고 I의 목적격이 뭐야? 원래 전치사라는 것은 원래 전치사 기억나냐? 네모 표시하잖아, 세모하고. 네모 다음에는 명사랑 대명사가 와야 돼. 전치사는 대명사 볼 때는 반드시 목적격을 써야 돼. 그래서 I의 목적격 I, my, me 기억나죠? 그럼 여기다가 me를 쓰면 돼. 자, 다시 나를 위해서, 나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해석은 I로 해. 그래서 이걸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주어처럼 해석하니까 이걸 바로 의미상 주어라 그래. 다시 말하면 It is fun for me to play outside 하면 해석할 때는 내가 밖에서 노는 것은 재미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 자, 이렇게 해석한다. 선생님, 무조건 for를 붙여야 됩니까? 자, 일로 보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다. It is kind. 자, 일단 빼자. 얘는 이런 게 있어. It is kind 동사 잡자. is 맞지, 그지? 형용사에 비동사 붙으면 다로 끝난다. 친절하다. To help others, other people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참 친절한 일이다. 자, 여기에 네가 for you 이렇게 썼다. 이건 안 돼. 왜 안 되냐면 아까는 fun, fun은 재미있다잖아. 재미나다. 자, 물어볼게. 이거는 성질이야 아니면 상황이야? 재미있다. 상황이지, 상황. 근데 친절하다는 것은 상황이야, 너의 성격이야? 예를 들어 이게 성격이지. 성격일 때는 for를 쓰는 게 아니고요, of you를 씁니다. 그 이야기해 줄게. 자, 설명해 줄게. 왜 그런지. 우리가 전치사 of를 배우면 대부분은 뭐뭐의 이 뜻이지. 그지? of가 의 이 뜻이잖아. 친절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있는 거잖아. 맞죠? 그지? 원래 그 타고난 거잖아. 그 사람의 친절한 성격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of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 성격일 때는, 성질일 때는 of를 써야 돼. 해석은 똑같이 그냥 뭘로 하면 된다? You. 네가 남을 돕는다는 것은, 또는 당신네들이 남을 돕는다는 것은 어, 친절하다 이 말이야. 이해되냐 이거? 오늘은 그 의미상 주어는 길게 할 거 없어요. 그냥 의미만 잡아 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가보자. To solve the problems. 자, it is clever to solve the problem. 해보자. To solve 동명사고요. is 동사는 잡자. 앞에 it이 왔는데 to 부정사가 있으면 해석은 이게 일 번이다. 그지? 그 문제를 푸는 것은 똑똑하다. 자, 네가 그 문제를 푼 것은 똑똑하다. 자, 똑똑하다는 것은 상황이야, 그 사람의 어떤 성질이나 성격이라는 것이야. 성격보다는 성질이, 성질이겠지. 그지? 그래서 이거 뭐가 온다고요? Of you 이렇게 쓰면 됩니다. Of you. 만약에 그 남자가 풀었다면 of him 쓰면 되고요. 그 여자가 풀었다면 of her. 해석은 뭘로 한다? 전부 다 네가, 그가, 그녀가 이렇게 하는 거야. 왜? clever가 성질이나 어떤 성격의 어떤 과정이 있다면 이렇게 of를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to 부정사 가보자. 다음 동명사 편 가보자.
자, to play outside is fun. 자, 동사 is 잡자. 주어지. 근데 밖에서 노는 것은, 다 물어보자. to 부정사가 몇 층이야? 노는 것은 것. 이는 일 층이지. 자, 일 층은 바로 옆집. 동명사로 바꿔도 돼, 안 돼? 빙고. 된다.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지 않냐? Playing outside is fun 해도 되지, 그지? 자, 역시 단어가 두 개라서 뒤로 넘겨보자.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It is 뭐 뭐야? 아, fun 그리고 playing outside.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 또 뭐가 와? 네가. 좀 쉽네요. 뭐 fun이니까 이게 당연히 뭐 for you 오면 되겠네. 이거 맞을까? 이 틀렸어. 잘 봐. 동명사 있지, 동명사. 자, 일로 봐. 친구들아, 일로 와봐. 동명사에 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 하우스가 있다 치자. 하우스. 집이지, 그지? 그럼 나의 집 할 때 뭐 해야 돼? My house 쓰잖아. 명사 앞에 붙는 거는 이렇게 소유격, 좀 이따 보자. 저, 소유격이 오는데 이 소유격은 형용사 취급을 하거든. 그래서 일단 앞에 소유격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for you가 아니고 여기는 이렇게 your이 오는 거야. 동명사는 이렇게 your이 오는 거야. 모양. 하지만 해석은 뭘로 한다? 해석은 주어, 주어로 한다. 그래서 네가 네가 밖에서 노는 것은 재밌다. 이렇게 됩니다. 동명사는 무조건 소유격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 아까 말한 my house 이렇게 소유격 명사, 소유격 동명사 모양은 그렇게 취급하는데 해석은 주어로 한다. 그래서 이거는 뭐다? to 부정사나 동명사의 그 동작을 취하는 의미적으로 주어라. 그래서 바로 우리는 의미상 주어라고 부릅니다. 어, 실질적으로 보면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아마 수능이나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 또 우리 고, 고등학생 아이들은 문장 해석하다 보면 정말 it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중간에 for 목적격이 나오고 그리고 to 부정사 진짜 많이 나오거든, 이 패턴이. 그러면 이게 그 있는 for 목적격 해석할 때는 그냥 주어처럼 해준다는 거지. 자, 보자. for them. 예를 들어 봐봐. 앞에 it이 있다. 그리고 그러다가 하다가 오고 또 for 나오고 또 뭐 하다가 여기다가 바로 to 부정사가 나왔다. 예를 들어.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for them 하면 해석은 그냥 they, 그들은 이렇게 하면 돼. 그들이 to play 하는 것은 이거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항상 이런 것들은 잘 나오는 것들이거든. 오늘은 길게 할 거 없고요. 그냥 의미상 주어 간단하게 그 의미만 파악하고 그리고 집에 있는 뭐 다른 뭐 이렇게 문법책이나 이렇게 뭐 또 교과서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읽어보면 아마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아마 거의 중삼 아마 초반에 이렇게 나오는 패턴들이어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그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